원전이 지진에 얼마나 안전한지 알아봅시다. 내진 2등급 시설물 0.037G 소성 설계 균열 및 영구 변형 발생. 4층 이하 숙박시설, 아파트, 오피스텔 등이 있습니다. 내진 1등급 시설물 0.044G 소성 설계 균열 및 영구 변형 발생. 5층 이상 숙박시설 연면적 5,000제곱미터 이상 공연장, 전시장 등이 있습니다. 내진 특등급 시설물 0.055G 소성 설계 균열 및 영구 변형 발생. 병원, 방송국, 소방서, 국가 또는 자치단체 청사 등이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어떨까요? 0.2G에서 0.3G 탄성 설계 균열 및 변형 비허용. 원전은 일반 건축물에 비해 약 3.5배 이상의 하중에 대해 설계. 원전은 특등급 내진 설계된 건물 대비 3.5배 이상의 지진 가속도에 대비합니다. 원전은 설계에 고려한 최대 지진이 와도 건물의 변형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즉 지진 이후에 원래 모습 그대로 돌아옵니다. 쉽게 말씀드려 탱탱볼입니다. 지진이 오면 진동에 흔들리지만 진동이 가시면 원래의 모습으로 복귀합니다. 원전의 설계에 고려한 지진이 오면 원전은 안전한 상태로 정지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설계 지진에 원전이 부서지는 것이 아닙니다. 원전의 설계 지진이 오면 원전은 정지하고 직원들은 정상적으로 근무하고 있겠지만 특등급 내진 설계된 병원, 방송국, 소방서 등은 더 이상 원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지 못합니다. 이러하기에 600개가 넘는 원전이 50여 년간 운영되어 왔지만 지진으로 노심이 과열되어 녹는 사고는 없었습니다. 늘상 흔들리고 오르락내리락하는 잠수함이나 항공모함에도 수백 개의 원전이 사용되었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원전, 지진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위 영상 자료는 정용훈 교수님 SNS에서 발췌했습니다.